자, 먼저 pandas에서 제공해주는 그 데이터 프레임 생성하는 방법부터 살펴볼게요. 데이터 프레임을 생성할 때는요, 각각의 데이터마다 이름이 달린 시리즈, 여러 개의 시리즈가 모여서 데이터 프레임을 이룬다고 말씀드렸죠. 그래서 여기에 들어있는 값들을 array에 넣으셔도 되고요. 리스트에 넣으셔도 돼요. 일반적으로 리스트에 넣어요. 리스트에 넣으시고요. 그 다음에 여기에 해당하는 것을 이름을 지정을 해줘요. 그래서 이름과 값, 이름과 값, 키와 value, 키와 value 이렇게 지정을 하니까 우리가 데이터 프레임을 생성을 할 때 dictionary 타입, 사전형 데이터 타입을 활용을 해서 데이터 프레임을 많이 만들어줍니다. 자, 이 데이터는요. 데이터라고 하는 변수는 dictionary, 사전형 형태의 데이터예요. 그래서 학번 2000부터 2010까지 range 함수 써서요. 순차적으로 증가하도록 만들어줬어요. 그래서 학번이라는 키에는 이런 값들이 들어있고요. 성적이라고 하는 값에는 이런 리스트의 값들이 들어있습니다. 그래서 이 데이터 dictionary 형태의 이 데이터 변수를 데이터 프레임 생성자에다가 넣어줘요. 인자로 넘겨주면 아래 보시는 것 같은 데이터 프레임이 만들어집니다. 데이터 프레임이라고 해서요. Df라고 하는 변수에다가 이 값을 담아 주었습니다. 자, 혹은 여기에 있는 이 데이터하고 그리고 columns라고 하는 인자에다가 내가 지정하고 싶은 그 columns를 이렇게 설정을 해줄 수가 있어요. 그러면 이 columns 내가 지정한 그 순서대로요. 데이터 프레임에 그 column이 만들어집니다. 그래서 원래는 학번과 성적 이렇게 있었는데 성적, 학번 순으로 만들고 싶어 라고 하면은 이렇게 순서대로 만들어지고요. 뭐 이 중에서 지금은 데이터가 column이 두 개밖에 없지만 여러 개의 column이 존재할 경우에는 그 중에서 몇 가지, 뭐 3개, 5개 중에 3개 이런 식으로 선택해서도 만들 수가 있습니다. 자, 그 다음 CSV 파일을 활용을 해서 데이터 프레임 만드는 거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이 데이터는요. Card survey month 2021년 2월에 생성되어 있는 요 데이터 CSV 파일을 불러다가 데이터 프레임을 지금 만들려고 해요. 그때는요. pandas pd.read csv라고 하는 method 활용을 하셔서 파일명을 인자로 넘겨주시면 돼요. 그러면 이런 형태로 데이터 프레임이 만들어집니다. 여기에서 사실 인자로 다양한 것들을 더 설정해 줄 수가 있는데요. Index column 요것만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원래는 그냥 불러왔을 때에는요. 여기 날짜에 해당하는 것들이 인덱스로 잡혔어요.
그런데 내가 이거를 별도의 데이터로 사용을 하고 싶어요. 등록일자라고 하는 별도로 인덱스를 사용하고 싶다라고 할 때는요. index column은 false라고 하는 조건을 추가해서 기본 인덱스 0부터 순차적으로 증가하는 값을 이제 인덱스로 삼고 이 값을 나는 인덱스가 아닌 그냥 값으로 사용하고 싶어, 이렇게 설정해 줄 수도 있습니다. 이렇게 다양하게 CSV에 저장되어 있는 그 데이터 값들을요. 내가 어떤 column만 가지고 올 것인지, 그리고 이 column을 어떤 순서대로 배치할 것인지, 이런 것들을 다 지정해 줄 수가 있어요. 그런 것들을 이제 필요에 따라서 이 method에서 제공해주는 그 인자값들을 확인해 보시면서 설정을 해주시면 되겠어요. 자, 이제 불러온 데이터들을 가지고 이 데이터가 어떻게 생겼는지 제가 몇 가지 문제를 만들어 봤습니다. 그 문제를 해결해 보면서 pandas에서 제공해주는 다양한 기능들 어떤 것들이 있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먼저 데이터 프레임의 첫 번째 다섯 개 row를 출력하세요. 예, head라고 하는 method를 사용하면요. 원래 데이터에는 앞에서 16,751개의 row가 있었는데요. 이거를 다 화면에 표시할 수도 없고요. 우리가 일일이 다 확인해 볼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대부분 데이터를 불러오면요. head라고 하는 거 확인을 해서 위에 다섯 개만 확인을 해봐요. 그러면 아, 사용일자, 노선명, 역명, 총 승객수, 그리고 등록일자 이런 값들이 있구나. 어떤 데이터들이 있고 어떤 패턴으로 있겠구나. 대충 감 잡을 수 있잖아요. 예, 그렇게 감을 잡기 위해서 head라고 하는 method를 사용을 해서 위에 있는 다섯 개의 값들만 확인을 해봅니다. 자, 뒤에 있는 값들을 확인할 때는요. tail이라고 하는 method를 활용을 해요. 그리고 요 head도 마찬가지고 tail도 마찬가지인데요. 안에 인자에 숫자를 넣어주면요. 기본적으로 디폴트는 다섯 개만 보여주는데 뭐 더 적게 보여줘, 세 개만 보여줘 이렇게 설정하실 수도 있고요. 혹은 뭐 10개 이렇게 구체적인 값을 넣어서 해당 값만큼 row를 출력할 수 있도록 우리가 설정을 해줄 수도 있습니다. 자, 그 다음 데이터 프레임에 몇 개의 row와 행으로 이루어져 있는지, 데이터 프레임이 몇 개의 row와 행으로 이루어져 있는지 그 구조를 확인하세요. 자, shape. 아까 NumPy에서도 많이 사용한다고 제가 말씀드렸죠? 자, 이 데이터 프레임. 우리가 처음에 그 CSV 파일 읽어왔을 때 쓰여 있긴 했어요. 그런데 그걸 이제 유심히 보지 않으셨으면, 어? 데이터 이거 도대체 몇 개나 있지? 예, 궁금하실 거예요. 예, 그때 이제 확인하실 수 있는 요 method가 바로 이거는 이제 attribute죠. 예, df.shape입니다. 우리가 지금 이 데이터 프레임을 df라고 하는 변수에다가 넣어놨어요. 그리고 거기에 shape 확인을 해보면요. 예, row 16,751개의 instance가 들어있고요. 그리고 6개의 column으로 구성이 된 데이터다라는 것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지금은 사실 그 column도 한눈에 보이니까 일일이 세어볼 수 있지만요. column의 수가 굉장히 많아지면요. 이게 도대체 몇 개야? 다 세어보지 볼 수도 없을 뿐더러 화면에 표시도 되지 않아요. 그래서 이거 쉐입 굉장히 많이 사용하니까 꼭 기억해 두세요. 자, 그 다음 데이터 프레임의 평균, 표준 편차, 사분위수 등 주요 통계 지표를 확인하세요. 자, 우리가 가지고 있는 이 데이터 중에서 숫자 형태의 데이터도 있고요. 문자 형태의 데이터도 있어요. 자, 이런 거는 문자고요. 예, 요거는 숫자이긴 한데 사실은 숫자라고 할 수는 없죠. 예, 날짜 형태로 바꿔야 되는데 아마 지금은 이 컴퓨터가 숫자로 인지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예, 노선명과 역명은 텍스트 형태로 인지하고 있고요. 그리고 사용 일자와 승차 총 승객수, 하차 총 승객수, 등록 일자. 겉으로 봤을 때에는 사실 모두가 다 숫자예요. 숫자이긴 하지만 실제로 우리가 integer라고 볼 수 있는 것들은 요 승객수 값들이만이죠. 요 일자에 해당하는 값들은 날짜예요. 그런데 현재 컴퓨터는 이게 날짜인지 integer 정수형인지 구분을 못하고 있어서 전부 다 다 정수로 인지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자, 이 주요 통계 지표라고 하는 것은요. 숫자, 수치형 데이터가 포함된 데이터 프레임에서 이 통계 지표를 활용하면 데이터 분포가 지금 어떻게 분포하고 있구나라는 것을 쉽게 파악할 수가 있어요. 자, 우리 일자는 제외하고 요 승객수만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여러분들 그 승차 총 승객수 대략 몇 명 정도 될 거라고 생각하세요? 그리고 아주 복잡한 역에는 얼마만큼 승객수가 많이 올까요? 이런 것들 사실 감이 안 오잖아요. 예, 굉장히 많을 것은 같은데 한 수천 명, 수만 명? 예, 어느 정도 될지 감이 안 오는데요. 이렇게 데이터가 어느 정도로 분포가 되어 있는지 이제 감을 잡을 때 이제 활용할 수 있는 게 바로 이 통계 지표입니다. 예, 사용 일자랑 등록 일자는 제외하고 승객수에 대해서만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describe라고 하는 요 method를 활용하시면 통계 지표를 확인할 수가 있어요. 자, 첫 번째 카운트는요. 총 데이터의 개수입니다. 예, 16,751개라는 거 아까 쉐입 통해서도 확인을 할 수 있는 값이었어요. 자, 평균값입니다. 평균 8,567명이 승차를 하고요. 8,536명이 평균적으로 하차를 합니다. 예, 그래서 승차하는 인원이 조금 더 많지만 거의 비슷비슷한 수준으로 이제 평균값이 구성되는구나 확인할 수가 있어요. 그 다음 여기 std라고 쓰여 있는 것은 표준 편차 값이에요. 그래서 평균 대비 값이 얼마만큼 퍼져서 분포하고 있는지 확인할 수가 있어요. 예, 9006, 9064. 예, 값에 약간의 차이는 있지만 예, 비슷한 정도로 이제 분포가 되어 있다는 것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min이라고 하는 것은 최소값이에요. 승차 총 승객수가 가장 적은 역은요, 한 명, 하루에 딱 한 명 승차한 적이 있었대요. 그리고 하차는요, 0명, 한 명도 하차하지 않은 적이 있었다고 합니다. 자, max는요, 가장 많이 승차한 날은 88,904명이 해당 날짜에 해당 지하철역에서 승차를 했다고 합니다. 자, 하차는요, 해당 역에서 87,891명이 하차를 했습니다. 자, 50%에 해당하는 값 볼게요. 50%에 해당하는 값, 평균값과는 다른 값이죠. 이것은 이제 백분위수를 기준으로 했을 때 중간, 딱 중간에 해당하는 값이에요. 평균값보다 훨씬 더 적은 숫자인 5,857명이 50%에 해당하고요. 하차는요, 5,733명이 해당합니다. 그래서 값이 승차는 1명부터 88,904명까지 승차를 했구나. 그리고 하차는 0명부터 87,891명이 하차를 했구나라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고 예, 평균 대비 50%에 해당하는 게 5,857명, 예, 그 수준밖에 안 되는구나. 이렇게 데이터 분포도 대략적으로 우리가 감을 잡아볼 수가 있어요. 자, 그 다음 데이터 프레임에 몇 개의 column이 있는지 그리고 각 column에 포함된 데이터 타입이 무엇인지 한 번에 확인해 볼 수 있는 method인 info라고 하는 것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 자, 우리 몇 개의 column 있는지 shape 통해서 확인을 해봤지만 예, 이 info를 통해서도 확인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 예, 각각의 column이 이렇게 나와 있어요. 0번부터 5번까지의 6개의 column이 있고요. column명은 이렇게 구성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각각의 column에 not null count, null 값이 아닌 것들, 그러니까 값이 채워져 있는 것들이라는 뜻이죠. 몇 개가 있는지 확인할 수가 있어요. 다행히 여기는요, 값이 비어있는 값이 없었나 봐요. 모두 다 전체 개수인 16,751개만큼 not null 값들이 있다. 예, 값이 제대로 채워져 있다라는 것을 확인했습니다. 근데 만약에 우리가 info를 확인을 해봤더니 어떤 달에 승차 총 승객수가 뭐 1만 명밖에 없어요. 예. Info 값에 승차 총 승객수의 not null 값이 1만 개밖에 없었다. 그러면 6,751개에 해당하는 일자에 값이 비어 있다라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고요. 그렇게 null 값이 있을 때에는 그 null 값에 대해서 값을 채워주거나 삭제해주는 전처리 과정을 추가적으로 해주셔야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info를 확인하는 것은요. 데이터가 지금 어떻게 생겼지? 어떤 정보들을 제공해주고 있지? 이런 것들을 확인하는 것도 있고요. 내가 앞으로 데이터 전처리 뭐 해줘야 되지? 이런 것들을 감을 잡을 때도 확인할 수 있는 값을 제공해주기 때문에 데이터를 불러오고 나서 이 info도 반드시 확인을 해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자, 그 다음 dtype이라고 하는 것은 데이터 타입을 의미해요. 자, integer 타입의 데이터들이 있고요. 그 다음에 object 타입의 데이터가 있습니다. 자, 그런데 보시면요. 사용 일자와 등록 일자, 우리가 앞서서 봤지만 이거는 integer가 아니에요. 그런데 컴퓨터는 지금 이거를 integer라고 인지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것은 나중에 우리가 추가적으로 뭔가 데이터 타입의 형변환을 해주거나 아니면 데이터를 parsing해서 연월일 구분해서 활용할 수 있도록 값을 또 처리를 해주는 게 필요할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 노선명 column이 가지고 있는 데이터 종류 확인해 보세요. 자, 우리가 처음에 5개 확인했을 때 중앙선밖에 안 보였거든요. 그리고 마지막 뒤에 5개 봤을 때, tail 봤을 때, 그때 제가 기억은 잘 안 나는데 그때도 아마 중앙선밖에 안 보였던 걸로 기억을 해요, 저는. 우리가 뭐 1호선, 2호선, 3호선 이런 지하철 노선 있는 거 알고는 있지만 도대체 이 데이터, 내가 불러온 요 CSV 안에는 어떤 노선들이 가지고 있는지 이 노선 값들의 중복 값은 제거하고 어떤 타입들, 유일한 값들이 무엇이 있는지 확인을 할 때 사용하는 method가 바로 unique입니다. 그래서 데이터 프레임에 노선명 column, 여기다 column명을 넣어주는 거예요. 노선명 column에 unique 값 확인을 해보고 싶을 때는 이렇게 호출을 하시면 중복된 값은 제거가 되고 이렇게 값을 출력을 해줍니다. 그러면 1호선부터 9호선까지 있고 9호선 2, 3단계라는 것도 있네요. 그리고 경강선부터 중앙선까지 이런 노선들의 정보가 지금 담겨져 있는 파일이었습니다. 자, 그렇다면 역명, 어떤 지하철역을 가지고 있는지 중복된 값을 제거하고 이 역명만 보고 싶을 때는 어떻게 호출하시면 될까요? 맞습니다. 요 노선명 대신에 역명을 넣어주시면 돼요. df 역명.unique 넣으시면요. 중복된 값은 제거된 그 유일한 역명들만 이제 반환이 될 거예요.
자, 그 다음 노선명 column에 각각 데이터가 몇 개씩 포함되어 있는지 확인을 해보세요. 예, 지금 우리가 앞에서 unique 값 사용을 해서 어떤 어떤 노선명을 가지고 있는지는 확인을 했어요. 그런데 자, 노선명에서 예를 들어서 5호선이면 5호선에서 그 5호선이 몇 개가 들어있는지 포함이 되어 있는지가 궁금한 거죠. 자, 5호선에 있는 지하철역의 수와 7호선에 있는 지하철역의 수가 다를 거고요. 그리고 2월에 모두 다 운행을 했을 역들도 있을 거고, 그리고 뭐 중간에 개통했을 경우에는 모든 날짜의 데이터가 있지 않을 수도 있죠. 예, 그래서 각각의 노선명마다 지금 데이터가 몇 개를 가지고 있는지 그 instance 수가 궁금해요. 그때 사용할 수 있는 method가 바로 value count입니다. 그러면 이제 unique 값을 기반으로 해서 각각의 instance가 몇 개가 있는지를 반환을 해줘요. 예, 봤더니 5호선이 가장 많았네요. 1484개의 데이터를 보유하고 있고요. 장항선이 가장 적었습니다. 168개의 데이터를 가지고 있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